운세청운은 기호지세입니다. 당신이 그동안 언제 터질까 기다렸던 운이 만개하는 날입니다. 지금껏 조바심을 내고 기다려왔다면 그 기다림의 끝이 좋은 마무리로 작용할 겁니다. 남들의 눈에는 힘들어 보이는 날이라 하더라도 당신이 할 때는 어려움이 없을 것이니 과감하게 도전을 해보고 성공을 만끽해 보도록 하십시오. 아니, 이거 오늘 챌린저 간다는 뜻인가? <laughs>
소환사 한
방송 킨지 50분 만에 2연패했음. 평균 게임 시간 15분. 와, 왜?
퍼스트 블러드.
진 W 맞는 건 진짜 에반데? 아. <laughs> 아, 진짜 탐켄치 존나 불쌍해 보인다 이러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아래쪽 잘한다. 아래쪽 이긴다. 화이팅. top은 그냥 버린 것 같으니까 뭐 알아서 합시다.
학살 중입니다.
죽었는데 죄송하지만 지금 나오는 노래가 뭔가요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Hit on Shot이라는 노래입니다. <laughs> 할 건 해야지. 그래, 궁금하시잖아. 물어볼 건 물어보셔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호호호호, 잡았당. 아니 근데 베인이 하루 종일 top 1차에서 억까하고 있는데, 억까란다, 압박하고 있는데, 아니 이게 아닌 게 말이 안 되는 게. 밀고 있어. 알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애나 살 사람은 살자 우리. 꺼지쇼! 오호.
야, 니가 맞으면 안 되지 그 Q를 이 새끼야. 란두인 바로 올려버릴까? AP가 아칼리 하나뿐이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벌 게임하는데 힘이 안 나. <laughs> 아, 뭐 정글한테 버림받은 건 상관없는데 어차피 맞기만 개 처먹고 죽질 않아가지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근데 아래쪽 게임이 이겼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은 하긴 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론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즈리얼 진짜 개 레전드네. 아니 심연에 가면 올리려고 할 거면은 씨벌로마 top에 갱을 해도 한번 와주던가. 와드 하나 박아달라고. 아이씨. 내 궁극기는 무조건 구엔한테 들어가야 돼. 이즈리얼은 버려. 이 새끼 사람 아니야. <laughs> 고기야 그냥 쟤는. 아니 이거 밀어. 나 어제 가봤자 할 게 없어요? 아, 이즈리얼 핑이었네 씨. 아, 나 있어서 밀었잖아 저거. 아오, 못 민 거 존나 아쉽네 1차. 이건 아칼리 부르는 게 맞는 듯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쩌 안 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무리 고기라도 이건 살려줍시다. <laughs> 에이.
미쳐 날뛰고
와, 잘 크긴 잘 컸구나. 제발 제발 제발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
제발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전장의 지배자.
너무 집중해서 똥 나올 것 같아, 씨발.
전장의 적의
그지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.
탐켄치 믿고 깨냈다. <laughs> 사실 이 게임이 그웬 one carry 게임이었어요. 질리언 궁에다가 탐켄치 궁 때문에. 그웬만 잘 크면 다 쓸어먹는 거라. 정말 무서운 거는 이 상황도 지금 나서스의 CS 몇 개면 해결이 된다는 거임. 야, <laughs> 챔피언 존나 재밌네 그냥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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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루시안 3kill, 아지르의 선템 황금장화 레전드다.
앞으로 나와서 그냥 궁극기 쓰면 튀자. 이게 게임적으로 더 맞겠다. <laughs> 아, 와달라고! 킨드레드야. 니가 왔으면 니가 딴 거잖아 이거. 내가 왜 도망가야 되는데. 이 새끼야! 미드 원딜은 계속 나올 것 같은데? 그냥 메타가 그래요. 투원딜 투탱. 진짜 무슨 사실이 뭔지 알아? 집을 안 갔다 왔는데 아까 그 피에서 풀피가 돼 있다는 거임. 뭐 궁극기가 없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목도 뭔데 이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라인은 박아놨어 난. 난 not bad. 아이 짱나네. 스킬은 2선마하고 템은 AD템 가네. 쓰레기 같은 놈. 이거 장난하라. 너 뭐 돼? 먹고 바로 타봐서 한 번 더 죽이면 될 듯? 아, 왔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빨빨빨빨 bottom 밀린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먹었당. 진아 잘가 임마. 열심히 했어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일단 란두인부터 올립시다. 루시안이 잘 크고 상대 지금 2AD 치즈라 가지고 란두인이 절망보다는 효율 더 좋을 것 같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아지루.
제압되었습니다.
어디 가세요 이놈아!
학살 중
가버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안 죽긴 하거든 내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파이크야.
아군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엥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뭐야! <laughs> 그냥 잡아 파이크야 니가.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흠이. <laughs> 흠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버렸!
학살 중
얘들은 팀게임을 안 하는 건가? 뭐지? 킨드레드 3초 남았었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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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버렸!
마무리.
<laughs>
전장의 지배자.
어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뛰어. 응, 난 신속의 장화야. 어쭈, 어쭈, 란두인, 어쭈, 어쭈, 보호막 강타, Q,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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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호막 강타, 평, 특면도까지.
쌀
김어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더 가도 될걸? 아이고, 그래, 죽어라 때려봐라, 임마!
생중입니다.
어딜 도망가시나? 신서가 장하예요.
학살 중입니다.
어딜 도망가시나? 지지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